벌써 해가 천천히 떴네. 야, 참. 자, 여러분 다 왔습니다. 이제 다 왔어요. 할아버지 뭐 하시는지. 오호, 할아버지 내려가신 것 같은데. 어? 분위기가, 분위기가 아드님 집에 내려가신 것 같은데. 저기 있었는데 나무가 없어졌네? 어? 야, 이게 과연, 아, 이것도 뺏겨야 되네. 어? 그냥 돌돌 굴러 내려가면 안 되나? 되겠나, 되나? 에이, 뺏겨야 되네. 아유, 저 밑에서 할아버지가 올려다 보고 계시네. 저 친구가 뭐하고 있나. 아이고, 나무가 워낙 커서.
소도 하나 죽은 게 있네. 큰 게 있어. 큰 게. 소도 하나 있고. 아, 이 소나무. 그렇지. 자, 나무가 하도 커서, 뭐야. 자, 저 밑에 할아버지께서도 그냥 나무 해오는 걸 그냥 바라보실 수만은 없어서 그러신지 지금 저 나무를 도끼로 빠개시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, 자, 잔챙이 나무 이렇게 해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큼직한 거 이렇게 하나 해오면은, 예, 훨씬 그 이게 불 뗄 것도 많고 아주 그 뭐 말하자면 쓸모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나무를 해가지고 내려가려면은 이걸 이, 이 뭡니까, 이런 거, 어, 이런 거를 좀 이걸 저 체크를 해야 돼요. 이게 낫으로 베든지, 아우, 이게 칡넝쿨인데. 자, 이게, 이 할아버지 맨날 며칠 뗄 수 있는 나무인데, 저 앞에 보시면 할아버지 지금 도끼질 하고 계신데, 자, 밀고 가든 끌고 가든 어쨌거나 이걸 지금 갖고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.
아, 이제 어쨌거나 두글두글 굴려와가지고 할아버지 집 인제까지 왔는데, 칡넝쿨이라든가 이런 게 중간중간에 하도 많아가지고, 아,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은 할아버지 집에 오면은 저, 아, 이게 워낙 크니까 이 정도 되면 할아버지가 한 며칠 떼요. 이게 이 양이 상당히 많거든. 하나, 둘, 셋, 넷 토막, 네 토막이나 다섯 토막 내면 이 양이 많단 말이지. 여기 한 토막만 하루 뗀다고 보는데, 아, 이제 술려 오든 끌고 오든 갖고 와야 됩니다. 아이고, 할아버지 연세도 많으신데 아주 고생을 하시네. 아이고, 저게 잘 안 나갈 텐데.
옛날에는 죽어도 안 떠요.
아이고, 그거 안 나가요, 어르신. 야,
자, 밥 빼, 빼.
자, 저걸 이제 끌고 와야 되는데.
근데 같이 살다가 그냥 그냥
야, 끄트머리도 얼마나 굵은지요. 아이고,
나기 많네, 뭐. 뭐, 나는 그걸 큰 거야.
아이고, 굵어.
아, 이거 엄청난 큰 거 같네.
이게 어르신 끄트머리인데도 이래요. 끄트머리.
왜 그럼 니 알았던데, 뭐.
그거는 이렇게 끌고 오지도 못해.
이제 이거 빼고, 별 조금 더 해.
아이고, 나무가 얼마나 굵은지 아주. 야, 어쨌거나 요거 하나 해드리면 또 할아버지 또 맨날 며칠을 또 떳떳하게 예, 주무실 수가 있기 때문에. 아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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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으쌰! 으쌰! 아이고, 오늘 밥값 했다. 할아버지, 이거 관솔이네, 관솔. 관솔이야. 자, 어쨌거나 큰 거 한 토막 해왔습니다, 여러분들.
아이고, 뭐,
우리 할아버지 매, 저 정도면 아마 한 삼 일은 떼지 않을까 아, 싶은데. 할아버지가 삼 일도 더 떼죠, 이거.
전부 다 빼, 당연히 빼지.
이틀? 이거 이틀밖에 못 떼요.
이게 좋습니다.
관솔이에요, 관솔. 자, 아이고, 이거 끌고 내려놓고 개고생했습니다. 개고생.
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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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그, 땡겼다 못 건드리지. 아, 아, 땡겼다 해야 되는.
아, 그 할아버지 가지만 해요, 아주 그게 이제.
그, 그, 그건 아주, 틈이 가지고, 아직다가 늘 불러야 되거든. 아주 땡겼다 가지고.
맞아요.